그걸 보는 거예요, 그거를. 여러분이 어떤 탱크를 자동 조준했을 때처럼 포탑 움직이는 거 있죠. 그것처럼 약점을 조준을 해요, 걔네가. 아까 사료 패턴이 그랬고. 그러니까 사람이면은 해치 조준할 수 있어. 여기 보고 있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고. 근데 갑자기 여기 있다가 휙 올라갔는데 여기로 가. 자동 조준처럼. 그건 100%야. 슈니컴도 그렇게 못해요. 진짜 잘하는 슈니컴이면 할 수도 있는데 걔 rating이 900이었잖아. 100%잖아. 그러면은 말이 안 되거든. 판단이 아무리 쓰레기라도요, 그 정도 샷이 나오면은 최소 엑셀이에요.
戦闘開始。勝ちに行くぞ。
엑셀 밑으로 나올 수가 없어, 샷이. 그러면 편의증진? 몰라요. 저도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어디서 파는지도 모르고. 헤비라인 땡겨볼까 한번 이거. 275.
命中を確認。走行が熱い。
<laughs> 마우스 짜증나게 하기.
弱点 を狙え。貫通を確認。履帯に被弾。履帯が切れた。動けない。効いてるぞ。修理完了。移動可能だ。
아 씨발, 이게 맞네.
貫 通を確認。
해치 맞았다.
効いてるぞ。
아 자주포 짜증나네 진짜. 씨. 디펜더? 팔면 또 사셔야죠 여러분들. 아 씨발.
射撃有効。
装甲貫通。貫通を確認。移動不能。履帯が外れたぞ。履帯復旧完了。さあ行くぞ。命中を確認。
자주포가 이거 쏴줘야 돼. Nice.
命中を確認。
아이씨.
指揮官がやられた。
아, 자주포 진짜 존나 오질나게 쏘네 이 새끼 이거. 안 올라가, 안 올라가. 좀 적당히 쏴야지. 저 로레인 저 미친 새끼 아까부터 밑에 heavy 라인 다 터지는데 중형 쏘고 앉았고 진짜 아까부터 씨. 디펜더는 팔면은 꼭 사세요 여러분들. 그냥 사기니까. 사기, 그냥 사기야 사기.
貫通を確認。射撃準備完了。
잘 먹겠습니다.
引いてるぞ。射撃有効。
아니 어쩔 건데 아저씨.
よくやった。撃破だ。
뺑이를 돌릴 때는 엉덩이에다 차 갖다 대면은 못 빠져나와요. 야, 저 tier하고 나브라이고 씨발 동tier도 상대가 안 되는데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.
装甲貫通。
아, 왜 이렇게 부벼 이 새끼 뒤에서 이거. 둘이 같아요. 위장만, 아니 위장이래. 도색만 좀 다른 거야. 둘이 같은 탱크고. 씨발.
引いてるぞ。射撃有効。
어우, 숙삼 이 새끼 보소.
대기방이랑 그게 왜 그런 거냐 저도 몰라요. <laughs> 대기실에 있을 때는 님 혼자 있을 때고 게임에 있을 때는 애들이랑 같이 있는 거라 핑이 좀 더 올라가는 거 아닐까요? 아, 난 얘 진짜 환장하겠네 이거.
引いてるぞ。
여기 바샤 그대로 있잖아요 여기 지금. 잭 샤로 격파? 적 사로 차로? 뭐라 그러는 거예요 이거? 적 차량 격파. 차, 근데 발음이 좀 이상하던데 차량 격파 발음이. 일본은 전차를 차량이라 그러나 그냥? 적 차량 격파? 량을 료? 이 스팟 안 뜬 스트라브는 어딨냐 이거? 와, 씨발 여기 있네. 차다에나 이거. 씨. 개 졸격충이 프로 졸격충이 1급이네. 7000 딜. 디펜더가 경험치 다 처먹었구만. 바샤데이피 엔진 탄약고 연료탱크 전차장 스트라브 탄약고 속삼 개도 그릴레 주포 바샤데이피 전차장 마우스 포수. 쪽중률이 약간 일정해요. 그래도 일정하게 핫하게 나기 때문에 살짝 나는 위에.